어저께 366명. 그것도 며칠 전 거예요. 어저께 아니에요. 얘네들은 도쿄만 아직 그 온라인 시스템을 아직도 안 했어요. 얘네들이 아직도 팩스로 보낸다고 합니다. 지금 이런 사태가 일어난 지 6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팩스를 고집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도쿄 TKT입니다. 지금 어디냐? 여기 스타벅스에서 지금 애 재우고 혼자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요즘에 좀 영상을 찍을 시간이 또 조금 부족해서 이렇게 나온 김에 스타벅스 영상 찍습니다. 여러분 모두 다 아시다시피 어저께부터 GoTo 캠페인, GoTo Travel 캠페인이 시작됐어요. 근데 어제부로 도쿄 확진자가 무려 366명, 지금 처음으로 300명이 넘고, 그리고 토탈이 거의 한 1000명 가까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지금 4일 연휴에도 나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어떻게 되면 답답한 마음에도 한번 이렇게 영상 켭니다. 이 진짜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게, 뭐 어디 가나 부정부패는 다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어저께 그 뉴스를 보면서 진짜 놀란 게, 이 고트 트래블, 이 고트 캠페인의 사무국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? 총 담당을 한다 이래야 되나? 근데 이게 청문회 같은 걸 가졌어요. 이제 뭐 질문을 하고 그러는데 야당 여당 이렇게 나누잖아요, 우리나라도. 의원들이 물으는 거예요. 지금 잘 돌아가고 있냐? 이렇게 물었어요. 그리고 이게 거의 이 고트 캠페인의 그 돈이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약 1조 원이 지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원래부터 좀 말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 1조 원을 고트 트래블 말고 지금 뭐 큐슈에 재해도 있고, 그리고 코로나 재입은 좀 뭐 이렇게 많이 돈 때문에 부족한 사람들한테 주는 게 어떻겠냐 막 이런 소리가 나왔는데 뭐 그냥 밀어붙였죠. 그래서 일단은 뭐 실시를 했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, 그래서 질문이 뭐였냐면 지금 잘 운영되고 있냐, 그리고 너네 지금 사무 그 뭐냐 회사가 어디냐, 주소를 알려달라. 그러니까 대답한 사람이 주소를 몰라요. 주소를 모르고, 뭐 주소야 모를 수도 있어요. 뭐 회사 주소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뭐 없다고 생각하고, 그래서 전화를 해보겠대요. 전화를 했어요. 근데 더욱이 주소를 아는 직원들이 다 외근 나갔대. 그리고 지역이 어딘지도 모르고, 그 자기네 직원이 몇 명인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대략도 모르고, 와, 그래서 그 반대편 의원들이 정말 할 말을 잃고 이 1조 원이란 돈이 지금 어떻게 쓰여지냐 막 이러는 거에 대답 하나도 못하고, 와, 이런 정말 뭐 우리나라도 물론 부정부패가 심해지만 와, 진짜 너무 심해서 저는 진짜 깜짝깜짝 놀라거든요. 근데 이 대부분 이 국민들은 아직까지 이런 뭐라 그래야 되냐, 관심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일본 국민보다 제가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본에서 일을 하고 있고, 일본이 조금 어느 정도 그래도 부흥이라고 하면 그런가? 어느 정도 살아나야지 저도 일을 잘 하고 돈도 많이 받고 그런 식인데, 야, 이건 진짜 가면 갈수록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, 진짜. 그래서 이게 오늘 360, 어저께 366명, 그것도 며칠 전 거예요. 어저께 아니에요. 얘네들은 도쿄만 아직 그 온라인 시스템을 아직도 안 했어요. 얘네들이 아직도 팩스로 보낸다고 합니다. 지금 이런 사태가 일어난 지 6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팩스를 고집하고 있어요. 아, 정말 저는 뉴스나 이런 걸 보면서 정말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. <laughs> 와, 아직도 팩스를 하고 있다니. 지금 이 코로나가 터진 이 6개월이 지났는데도. 아무튼 그래서 이게 뭐냐면 3일 전 데이터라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3일 전께 아마 366명이고 오늘 뭐 이렇게 검사하고 또 나오겠죠? 그리고 제가 또 이게 TV에서도 얘기한 거는 이렇게 많이 불어나면 그동안 얘기했던 의료 시설 붕괴, 그리고 뭐 호텔이나 이런 데 방을 잡아서 격리시키겠다. 근데 이게 충분하냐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. 대부분 그냥 집에서 자가격리 시킨다고 해요. 또 진짜 좀 쇼크 받았던 게 전화로 온대요. 음성이냐 양성이냐. 그래서 아, 너는 양성이다. 집에서 지금 뭐 호텔이 부족하니? 집에서 격리해라. 이렇게 전화가 온대요. 그리고 전화를 받고 일단은 뭐 그렇게 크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 3일 후, 뭐 이틀이나 3일 후에 또 전화가 온대요. 보건국에서 어떠냐, 상태가 어떠냐. 그러면 아, 상태가 좀 괜찮다. 많이 좀 괜찮은 것 같아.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, 아, 그러면 그냥 다 나은 것 같으니까 뭐 검사도 그냥 다 나은 것 같으니까 밖에 나가서 일상생활을 하라. 이러고 얘기를 한대요. 와, 그래서 이 도대체 대처를 어떻게 하는 건지 솔직히 한국은 잘 모르겠어요. 저도 뉴스에만 보고 정말 뭐 K 방역 이래갖고 되게 유명하긴 하는데 제가 뭐 직접 뉴스밖에 못 봤으니까 뭐라고는 못하겠지만 일본이 정말 이런 거에서 정말 허술한 것 같아요. 저도 일본이 정말 선진국이라 생각하고 뭐 국민의식이 정말 대단하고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은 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뭐라 그러지? 뭐 다른 나라처럼 막 몇천 명씩 몇만 명씩 늘어나지 않은 게 이게 정부가 잘한 게 아니고 일본 그 국민들의 국민의식 그리고 뭐라 그러지? 마스크 잘하고 손 잘 씻고 이래서 이 정도 진짜 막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뭐 할 얘기가 진짜 요즘에는 진짜 이 뉴스, 코로나 뭐 이러고 빼고는 어디 솔직히 놀러 갈 수도 없죠. 애들이랑 제 와이프랑 어디 놀러 갈 수도 없고 그냥 집 아니면 그냥 오늘도 솔직히 커피숍, 요즘 커피숍인데 구석에 혼자 앉아 있거든요. 환기 잘 되는 거 창문 열려 있는데 이게 밖에 나왔는데 아기가 지금 베이비카에 유모차에 자고 있어갖고 제가 밖에는 너무 더우니까 어쩔 수 없이 일단은 한 1시간, 2시간 자니까 재우면서 일단은 시원한 데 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온 거거든요. 아무튼 저도 여기 와서 지금 막 미친 듯이 뭐 테이블 닦고 알코올 가지고 다니고 손도 닦고 이러는데 이런 아무튼 일본 사람들의 국민의식 때문에 저는 그나마 이 정도 지금 됐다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 너무 답답해갖고 아무튼 정말 저는 하루하루가 더 궁금해요. 얼마까지 늘어날지. 이게 아무리 이게 국민의식이 뛰어나고 자기가 방어를 한다고 해도 정말 확실한 검사가 없으면 이게 진짜 늘어나기 마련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어느 정도 늘어나고 이 정부가 어떻게 더 대처를 할지 너무 궁금해요. 진짜 어떻게 보면 그냥 궁금해. <laughs> 이게 웃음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냐, 그냥 4일 연휴지만 그냥 무조건 애들이랑 가족이랑 뭐 안 걸리는 게 최고잖아요. 여러분도 무조건 물론이겠지만. 그래서 모두들 진짜 저는 뭐 해도 해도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뭐 손 항상 잘 씻고 마스크 잘 하고. 제가 지금 마스크 잠깐 벗었는데 제가 마스크 잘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있어요. 지금 커피 마시려고 잠깐 벗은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아무튼 저 소독도 이렇게 맨날 갖고 다닙니다. 이거 이게 되게 센 거예요. 이게 물이랑 희석한 건데 알코올 70%에 물 30%. 그러니까 되게 세요. 이걸로 테이블 닦고 애 손 닦아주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핸드크림 꼭꼭 꼬박꼬박 바르고. 아무튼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하시고, 이거 진짜 조심하라는 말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사람들 많은데 정말 가지 마시고 마스크 항상 하시고요. 그럼 오늘도 정말 무사히 모두 제 구독자분들, 뭐 많진 않지만 그리고 구독자가 아니시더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.